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해골 영어의 미소준입니다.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을 제가 초빙을 해서 저번처럼 라디오 형식으로 해골 영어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야 될지 제가 아는 지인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태 씨를 소개합니다. 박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다름이 아니고 제가 오늘 해골 영어를 하면서 좀 발전하기 위해서 앞으로 어떤 것들을 좀 수정하고 어떤 것들은 괜찮은지 한번 들어보고자 합니다. 자, 제목은 해골 영어의 비평이랄까요? 비난이 아닌 비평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해골 영어의 비평을 여러분들, 순수, 다시. 자, 여러분들 해골 영어의 비평을 제가 구독자분을 통해서 한번 정리를 해서 앞으로 제가 고쳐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태희 씨는 그 해골 영어를 좀 즐겨 보십니까?
몇 번 본 수준이긴 한데, 그게
주로 보신 작품은 어떤 영상을 보셨나요?
처음에 이제 문법 강의 그런 것들이나 아니면은 그런 문법 강의나 아니면은 뭐 아까 방금 본 게 팝송 음,
음, 네. 팝송, 물리버,
이런 거나 그런 거를 되게 많이 좀 봤는데
네. 되게 많이 봤어요?
많이 본 건 아니죠.
몇 번 봤어요?
몇 번 봤지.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봤지, 몇 번.
몇 번 봤다? 몇 번이죠, 대략?
어.
아, 좋습니다.
손가락으로 셌을 정도?
예, 어쨌든 여러분들 많이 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몇 번이라도 봐서 제가 이렇게 비평을 한번 듣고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해골 영어를 조금 봤을 때 어떤 건 괜찮고 어떤 건 좀 아쉽다 이런 거 있으면 좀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전 형님한테 좀 묻고 싶은 건데 다른 영어 강의
네. 네.
이런 거랑 차별화된 점이 무엇인지
아, 차별화. 아, 차별화. 자, 좋습니다.
그런 걸 묻고 싶어요. 왜냐면
예. 네.
그 EBS나 다른 무료 강의들도 되게 많거든요.
네. 네, 네, 네.
거기서 하고의 그런 차별점.
자, 제가 이 영어를 만들기 이전의 목적부터 말씀드릴게요. 우선은. 제가 EBS나 일반 강의를 따라가려고 한다면 이 영어를 아마 안 했을 거예요. 처음부터 그런 강의식 수업은 현장에서 하는 게 더 맛깔나고 편하게 하는 거지, 이렇게 인터넷으로 하는 거는 그 사람들은 이제 전문적으로 이렇게 또 하는 거고, 나는 이제 초보기 때문에 기본적인 생각이 이제 좀 누구나 쉽게 보자는 생각에 제 영어의 특징은 해골 영어에도 제가 올려놨지만 일단 어휘를 보시면 굉장히 어려운 게 없어요. 공부 자체가 어려운 게 없고, 파워포인트로 제가 직접 이야기하고 예문까지 만들어서 제가 해골 영어를 만들었던 걸 가지고 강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교과서의 어떤 풀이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오랜 강사 생활을 시작하면서 제가 해골 영어 그 PPT를 모아뒀던 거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거고, 이 제 강의가 또 여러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서 제가 부담 없이 이렇게 하는 거, 편안하게 영어 강의를 배우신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해골 영어의 특징은 제가 만든 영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학생들을 거치면서 학생들이 만들어준 겁니다. 그게 이제 다른 영어와 좀 다르다. 일반적으로 선생님들의 지식으로 뭔가 지식을 만든다지만 실제로 아이들이 그 시험을 치면서 나온 어떤 이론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쉽고 모든 강의가 다 연결되어 있다. 해골 영어의 나름 방식대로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차별점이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얘기를 할 점은 뭐냐면, 일단 유튜브에서 그런 영어 강의를 한다. 만약에 이거를 보는 사람, 이 유튜브 영어 강의를 보는 사람들은 만약에 내신 위주의 그런 강의를 듣고자 하는 사람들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내가 그렇게 많이 본 건 아니지만, 대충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 중학교, 고등학교 내신이나 아니면은 시험을 위한 그런 내용이지 않나, 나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맞습니다. 지적 정말 잘하셨어요. 음, 음,
그래서 솔직히 생각해보면 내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영어를 공부하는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음,
왜냐하면 제가 영어를 되게 못했기 때문에 그 영어를 왜 못할까라고 되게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필요한 게 뭔지 그런 걸 찝어주진 못했어요.
음,
그리고 영상에 대한 그런, 아까 제가 EBS 얘기를 했죠. EBS 말고 지금 이 해골 영어를 보려면은 EBS 이상이 돼야 돼요.
음.
EBS 이상.
EBS 이상이 돼야 돼요. 그게 아니고서는 경쟁력이 없다고 보거든요.
좋습니다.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 제가 이 해골 영어를 만들 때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을 거라 생각을 하진 않았어요. 올 처음부터 제가 깔고 들어왔던 게 이게 뭐 대박 나진 않을 거다. 다만 내가 이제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 위주로 내가 필요한 지식을, 정보를 현장에서 전달하지 다 못한 것들을 조금이나마 집에서 볼 수 있게끔 강제성을 가지고 내가 이거를 보내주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1강부터 100강까지 만들어내는 게 있었고요. 아마 앞으로 내가 유튜버로서 성공하려면 이런 얘기들이 해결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좋은 질문인데, 일단 해골 영어의 목표가 문법입니다. 문법 위주로 되어 있어요. 문법 위주로. 기초문법. 영어를 함에 있어서 무조건 알아야 될 기초문법을 제가 100강까지 수록하고 있는 거고, 이거를 다 안다고 해서 영어 실력이 늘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장담할게요. 늘 수는 없습니다. 복합적으로 단어나 독해도 다양하게 훈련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최소한 제가 문법으로 영어 강사가 되었으니까 이 정도의 기본 영어는 우리가 공부하자라는 의미에서 제가 100강까지 만들 거고요. 앞으로는 아마 실전, 뭐 독해라든지 뭐 수능 영어라든지 아니면 번역이라든지 실제로 우리가 영어를 함에 있어서 어떻게 그 영어 문장을 바라봐야 될 것인가, 그런 것들을 제가 해결해 나가야만 앞으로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부분은.
여기서 제가 조언을 할 부분이
예, 두 번째. 네, 아이고.
뭐냐면 문법이나 수능, 독해 이런 것들은 다른 데 많이 있습니다.
수능 독해, 문법 많다. 예.
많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엄청 많아요.
엄청 많다.
거기서 경쟁해서 이거 어떻게 보면 유튜브 알고리즘 뭐 이거 상관없어요. 이 엄청 많은 컨텐츠들이 있고 인강들이 있는 그 사이에서 경쟁에서 이기려면은 제가 볼 때는 문법을 하면 안 돼요. 문법은 인기를 얻기 어렵다 이 부분이 아니고 문법을 공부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언어를 공부하는 방법은 아닐 것 같거든요.
언어를 공부하는 것이 아니다.
그냥 문법을 공부하는 거는 단순히 영어 시험 공부를 하는 것 뿐이지, 영어 시험 공부를 하는 것 뿐이지 영어 공부를 하는 거라고 생각 안 해요. 왜냐면 저도 문법을 어느 정도 공부를 해봤고 문법을 암만 그렇게 파봤자 영어 실력이 느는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들었거든요. 나는 생각하는 게 뭐냐면 영어를 공부하려면 문법을 공부해야 되는 게 아니고 회화나 리스닝 위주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현직 영어 강사로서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저는 지금 강단에서 10년을 가르치고 있어요. 문법을 가르치기도 해봤고, 독해도 가르쳐보고, speaking도 해보고, 뭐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는데, 그 단지 문법 얘기만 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독해도 그런 얘기가 될 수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공부 목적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영어가 어떻게 하면 영어가 잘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받을 수 있는가, 그 기준 잣대가 중요하다. 잣대를 먼저 정해야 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웃긴데, 영어 말만 하면 되지? 그럼 영어 잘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영어 시험을 잘 치면 이 사람이 영어 잘하는 건가? 저는 여기서부터 뭔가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 방향 자체를 잘못 정한다고 생각을 해요. 학교에서 영어 시험 100점을 받는다. 그럼 이 친구가 영어 잘하는 건가? 학교 출제율을 보면 문법 두 문제, 나머지 다 독해, 단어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 그럼 이거 다 맞춘다고 하면 이 사람 영어 잘하는 건가? 저는 여기서부터 우리가 영어를 언어를 바라보는 이 인식 자체가 잘못됐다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비단 단어만 외운다고 영어 잘하는 것도 아니고, 문법만 잘한다고 영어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뭐가 답이라는 게 없어요. 다만 제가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공부 목적을 분명히 정해야 된다. 여기에 맞춰서 우리가 이제 최종적으로 이 결국은 영어도 언어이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대화하는 소통, 의사소통, 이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지, 그 중에 뭐 다른 요소도 있겠죠. 시험을 친다거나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결국 우리가 그렇게 목적을 정하기 때문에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우리가 외국인과 의사소통을 해 나가고 싶다. 그러면 처음부터 여기에 맞는 목표 훈련대로 영어를 해서 발음이라든지 뭐 강세, 억양 이런 것들을 체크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저는 사실 대한민국 영어 교육이 아직은 멀었다 생각을 많이 해요. 지금도 많이 멀었다 생각을 많이 하고, 많은 대학생들이 영어 회화가 안 되는 이유가 목적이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냥 남들 하니까 따라 하는 거고, 시험 치니까 치는 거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문법을 공부하는 것이 언어를 공부한다, 이거 동의합니다. 동의하지만 좀 더 제가 구체적으로 덧붙여 말한다면, 우리가 목표를 정한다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 답은 나올 거라 생각을 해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문법이 기초가 되지 않으면 이 말은 제가 꼭 말씀드릴게요. 문법이 기초가 되지 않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회화는 전부 다 100% 뭐 해야 된다? 암기로 가야 됩니다. 이해를 하지 않고 맞는 말은 암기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본디 한국인이라면 불가능해요. 전 불가능하다 말할게요. 한국인이라면 불가능해요. 유학을 갔다 오지 않고 외국에 가지 않은 사람이라면 그 많은 문장들을 암기한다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 않나. 물론 1%의 천재들은 됩니다. 그러나 대다수는 99%는 제가 불가능하다 말씀드리겠고, 최소한 우리가 나중에 영어를 하고자 한다면 문법을 완벽하게 기초는 확실하게 익히고 거기에다가 단어라는 살을 붙이고 그 다음에 독해란 speaking의 연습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온전하게 영어 실력을 그래도 알고 쓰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는 전혀 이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어릴 때 한국어를 배우면서 문법이란 거를 생각한 적은 없죠.
없죠. 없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도 문법을 생각해야 될까요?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까 말했던 회화를 하면은 그런 어법에 대해서 어법이나 아니면은 말하는 패턴에 대해서 그걸 외워야 되는데 그거는 필수적인 부분이고 그건 필수적인 부분이고 어떻게 보면은 패턴 외우는 거나 단어 외우는 거나 뭐가 다릅니까?
사실, 자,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To study English is easy라는 문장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to 부정사의 패턴 구조에 사실은 to 부정사의 패턴 구조. 어떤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쓸 겁니다. 영어 공부하는 거 쉽다라고 암기하면서 외울 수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그냥 패턴이 이렇게 흘러가곤 해서 동사만 바꿔서 쓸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문법을 공부하는 이유는 이런 패턴들이 무수히 많다는 거예요. 체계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 사실 우리나라 사람이 다른 말을 배울 때 그 나라의 문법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한국 사람이니까 우리는 문법을 공부 안 해. 그냥 써. 그냥 쓴다고. 우리는 이 말을 문법이라 생각 안 하고 쓴다고요. 외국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지네들도 그걸 문법이라 생각하지 않고 그냥 쓴다는 얘기죠. 근데 한국인이 성장해 왔을 때 다른 나라를 배우기 위해서는 그냥 쓸 수가 없어요. 그냥 그걸 쓰게 된다면 다 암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렵다는 얘기죠.
그거는
어렵다는 얘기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패턴이 암기식이 결국에는 자기 자신이 계속 그 환경에 노출되어야 계속 계속 그 패턴을 연습하고 말을 할 수 있는 건데, 그렇지 않은 이상 한국인이 지금 한국의 여건을 가지고서 그 많은 패턴들을 익힌다는 거는 사실은 계속 계속 부딪히지 않으면 저는 어렵다고 봐요. 그게 계속 나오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어느 정도 문법의 어떤 그런 말을 쓰는 기술, 즉 문법이라는 거는 대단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 패턴을 갖다가 정리해 놓고 요약해 놓은 게 문법인 거지 새로운 어떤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게 문법이라는 거는 일본어도 있을 거고 모든 언어는 다 규칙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도 사실 문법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거는 우리나라가 제가 한국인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크게 민감하게 생각하지 않은 겁니다. 예, 그런 게 분명히 있어요. 이런 부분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예.
문법이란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가 언어를 배울 때 문법이란 걸 생각을 하잖아요. 뭐냐면 어릴 때부터 말을 어눌하게 그렇게 하면서 어눌하게 하면서 쓰다 보니 어색한 걸 알고 이게 이상하다는 걸 알고 그런 시행착오가 반복이 돼야 완전한 언어를 내 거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교정해 나가는 작업이죠.
네.
계속 계속 연습해 가면서.
그런 교정 작업을 안 하고 문법부터 배운다? 거꾸로 가는 것 같아요.
굉장히 지금 굉장히 좋은 얘기 해주셨어요.
진짜 거꾸로 가는 거예요. 이거는 그 우리나라 그
자, 지금 제 이 얘기는 제가 또 사실 신선한 얘기를 처음 듣는데 지금 어쩌다 보니까 토론 형태가 된 것 같습니다. 한국말을 하면서 잘못된 부분을 교정해서 언어가 완성된다. 이런 얘기 맞으시죠? 완성된다. 예, 이런 얘기인데, 자, 이 여건이 한국말을 하면서입니다. 보시면 한국말을 한다는 거 우리나라 엄마 아빠들이 다 뭐 써요? 한국말을 쓰고 있죠. 거기서부터 우리는 자연적으로 부모님께나 아니면 친구들, 여러 사람들께 이런 말들을 교정을 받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래서 우리가 요때 문법이다라고 그런 인식을 못하게 됩니다. 문법을 배우고 있다라는 말을 인식을 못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학교에 간다지. 요런 요게 뭡니까? 조사잖아요. 학교에 간다 쓰는 겁니다. 그냥 학교로, 학교에 그때그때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자연스럽게 배우는 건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다른 나라 말을 배우면서 이미 우리는 뭡니까? 한국말이 익숙해져 있는데 다른 나라 말을 배우면서 그 영어를 누가 가르쳐 주냐 이거죠. 누가 교정해 주겠냐 이거죠.
자, 여기서 생각한 게 뭐냐면, 그러면 우리는 한국에 있기 때문에 한국말을 하는 게, 듣는 게 너무나 어릴 때부터 익숙하다.
익숙하다.
익숙하다. 그러면 나는 생각한 게 이 해골 영어가 그런 장을 마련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정말 중요하고 굉장히 심오한 얘기해 주셨는데요.
그런 공간이나 공감대를 마련했으면 좋겠어요. 해골 영어가 문법 다른 데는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정말 많은데 그런 차별화된 그런 장은 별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정말, 정말, 정말 큰 사명감이 느껴지는 말이네요. 사실은. 이렇게 하는 채널을 못 봤으니까 저한테도 하는 말일 거고, 물론 요 우리 구독자 테이분이 영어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이런 얘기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사실은 저도 영어 강사로 있으면서 굉장히 이런 부분들이 어렵다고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일단은 우리나라는 시험이잖아요. 제가 저번 강의도 말했다시피 시험입니다. 공무원 영어, 무슨 무역 영어, 이 장르를 나눠놓고 있어요. 왜 나눠놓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수능 영어, 중학교 내신 영어 다 나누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니네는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라 시험을 합격해야 된다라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저는 잘못됐다고 보고
굉장히, 예. 그렇죠.
나는 그런 영어를, 진짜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문법.
네.
사실 솔직히 말해서는 문법을 가르치기보다는 패턴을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패턴 안에 모든 문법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패턴과 문법을 얘기하시는데,
패턴 안에 문법이 다 있어.
문법과 패턴이라는 이 개념을 보면요, 좀, 모호할 수도 있어요. 사실 이렇게 쓰는 패턴, 이거를 to study에서 이렇게 해서 뭐 바꿔가지고 이렇게 쓴다. 예를 들어서 뭐 공부하는 거 말고 뭐 플레이를 쓴다. 이렇게 쓰는 패턴. 이거 패턴이 맞아요. 패턴이지만 제가 말씀드린 거, 이거를 나름의 규칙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들과 얘기 나누기 위해서 하는 말이 용어. 그게 문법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패턴과 문법을 크게 다르다라고 보진 않아요. 어찌 보면 비슷한 개념인 건데, 결국은 이런 패턴이 to부정사 명사적용법에 주어로 쓰는 패턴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것이고, 많은 영어 하시는 분들이 뭐 패턴 영어 하는데요. 패턴 영어, 문법 영어 하는데 같은 거예요. 같은 겁니다. 개념은요. 그냥 이거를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에 주어로 썼다. 요런 패턴이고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보어로 쓴다. 보어로 쓴다는 것은 뭐 my hobby is to study English. 요런 패턴이에요. 요거 to study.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런 패턴입니다. 자, 얘가 뭐다? to부정사가 뭘로 쓰였다? 보어로 쓰였다. 보어로 쓰는 패턴이다. 이런 거기 때문에 문법과 패턴은 크게 다른 개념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제가 구독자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고, 다만 이런 문법 용어가 익숙치 않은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라도 이런 식으로 패턴 쓰구나라고 그냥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그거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입니다, 사실은. 뭐 이거를 규칙을 정해서 얘기를 해서 뭐 이렇게 너도 나도 아 저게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의 주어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선생님들이 한 얘기들이고, 실제로 이제 배우는 사람들한테는 어렵죠. 어렵기 때문에 이거를 패턴식으로도 가르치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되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 진짜 이 저희 구독자분께서 해주신 말이 진짜 영어를 했으면 좋겠다. 이제는 해골 영어에서 정말 살아있는 영어, 시험과 관련된 그런 영어가 아니라 정말 말을 쓸 수 있는 그러한 패턴 혹은 문법을 좀 잘 쉽게 전달해서 어떤 단어를 바꿔서 넣더라도 문장이 좀 와닿을 수 있도록 쉽게 가기를 희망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얘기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하고 혹시 마지막으로 한 말씀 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영어를 공부하면서 내가 배운 부분에 대해서 써먹고, 내가 배운 부분에서 내가 혼자 스스로 문장을 만들고, 단순 문법만 배워가지고는 그런 게 입 밖으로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까 내가 패턴을 공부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패턴을 배우면서 내가 거기서 응용을 하고 계속 거기에 대해서 말을 하고, 나는 이 언어라는 것 자체가 반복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입 밖으로 내야 된다는 생각합니다. 문법을 한다고 해가지고 입 밖으로는 안 내져요. 그 패턴 이런 것 자체가 내 입에 익어야 돼요. 머릿속으로 공부한 게 아니고, 머릿속으로 생각해가지고 문장을 만들기보다는 입으로, 입이 그 말하는 것 자체가 그 영어라는 이 언어를 말하는 거에 있어서 익숙해야 되거든요.
일단 나와야 된다.
그거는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입으로 나와야 돼요. 입으로 반복을 해야 되고 입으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생각하거든요.
네.
어,
문법을 공부하면 그 문법을 짜맞추기 위해서 머릿속으로 생각해요.
음, 음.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은 그거는 진짜 영어 배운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제가 이 부분은 정말 공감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문법부터 공부 안 했습니다. 원래 이제 저는 이제 해골 영어를 강사를 하면서 느낀 게 이 말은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문법부터 공부해버리면 재미가 없어요, 진짜. 마치 수학처럼 요 공식 뒤에 이렇게 와야 되니까 그런 건데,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사실 이 문법을 강의하는 이유는 일단 시험에 나오고 기초적인 거다 보니까 제가 지금 강의하는 문법은 사실은 그냥 최소한의 필이에요. 물론 문법은 그때그때마다 조금 뭐 변형된 요소가 있거나 아니면 뭐 예외라는 것도 있는 건데, 제가 그런 것까지 깊게 안 들어가는 이유가 해골 영어에서의 문법은 진짜 1 더하기 1, 그러니까 수학의 미적분이나 더 어려운 고등수학을 풀기 위해서는 사칙연산 아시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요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그냥 제가 이렇게 찍어서 하는 건데, 우리 여기 테이분께서 말씀하신 게 원래 흥미있게 배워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영화 같은 거 보거나 아니면 쉬운 독해 보면서 동화책 읽듯이 그렇게 공부하다가 어느 정도 실력이 차고 조금 더 깊숙하게 뭔가 영어를 조금 해야겠다 생각하면 그때부터 문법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초등학교 때는 어휘를 많이 시켜요. 초등학교 때는 무궁무진하게 외울 수 있는 단어라든지 단어를 여러 가지 형태로 깊이 있게 공부하는 거를 추천하고 있고, 어느 정도 어휘가 좀 잡히고 있으면 그때부터 이제 뭐 독해 같은 거 하면서 문법을 조금씩 들어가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문법이 좀 잡혀 있으면 그 이후로부터는 계속 독해, 말하는 것, 대화하는 것, 이런 것들을 무한 반복으로 하시다 보면 어느새 영어를 보는 그 눈의 깊이가 깊어지지 않겠나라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그 나와주신 이제 구독자 테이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정말 영어에 대해서 심오하게 토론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오늘 저희가 한 얘기가 그냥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도 많이 생각했던 얘기라 생각합니다. 강의가 괜찮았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좀 맛있게.